오늘 본문의 이 여인은 응답을 받으려고 주님께 다가오긴 했지만 참 응답받기 어려운 상태의 모습을 가지고 주님께 온 겁니다. 수로보니게, 헬라인, 이런 그것도 또 여인, 그리고 또 주님 앞에 가지고 온 기도의 제목 자체가 자기 딸이 흉악한 귀신 들렸으니 자기 딸에게서 이 귀신을 내어 쫓아달라고 그렇게 요청하는 기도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죽히 이 더럽고 흉측한 귀신이 들렸으면 지금 아이는 집에 놔두고 혼자 왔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 집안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으면 그 집 전체가 그 귀신의 영향권 아래서 그렇게 생활을 하기 때문에 정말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바르게 행동하고 바르게 생활하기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여인이 정상적으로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주님께로 달려나와서 다른 성경에 보니까 마태복음에는 소리를 질렀습니다. 내 딸을 고쳐달라고 주님께 나와 소리를 질렀습니다. 마가복음에는 집 안에 들어와 계실 때 집 안으로 찾아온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고, 마태복음에는 주님께서 그 지방에 임했을 때 그때 이렇게 길을 걸으면서 이 여인이 예수께 찾아온 것처럼 그렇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종합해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로 찾아와서 계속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니며 마침내 좀 쉬고자 하는 그런 집안에까지 찾아 들어온 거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 응답을 받기 위해서 이 여인은 아랑곳하지 않고 끝까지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쫓으면서 소리 지르는 겁니다. 흉측히 귀신 들린 내 딸을 고쳐달라고.
한 집안에 들어갔는데 거기까지 쫓아와서 막 소리를 지릅니다. 어느 정도 그렇게 시끄러웠느냐 하면 이 제자들이 저 여인의 기도를 좀 들어주면 좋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예수님께 간청할 정도로 이 여인이 아주 집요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외치고 있었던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한 말씀도 대답을 하지 않으셔요. 오죽하면 제자들이 가서 시끄러우니까 혹은 저 귀신 들린 딸을 우리 주님이 고쳐주시지 못하겠으니까 이렇게 회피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오해받을 수도 있으니 주님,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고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요청할 지경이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응답을 하지 않는 거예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는 겁니다. 이럴 때 사람들은 웬만하면 그냥 포기합니다. 내가 자격이 되지 않는가 보다. 그러면서 포기합니다. 아, 나는 정말 안 되는 거구나. 그렇게 자기의 어떤 무자격을 생각하면서 내가 주님께 나갈 수 있는 그런 자격이 나에게는 없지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쉽게 포기해버리는 게 그게 우리들의 모습인데 이 여인은 그러지 않습니다. 끝까지 그렇게 요청하는 그 시제를 보면 미완료 시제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간구한 거예요. 계속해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으려면 주님께서 거절하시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그냥 내 자격론 앞세우면서 그냥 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더 가까이 나아가야 돼요. 우리 주님이 못 들으셨나? 더 가까이 나가는 거예요. 주님이 내 이 속사정을 좀 더 헤아려 주셔야 되는 것 아닌가 생각하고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어요. 이 자격론을 생각하면서 그냥 무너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집요하게 주님께 간구하고 그렇게 부르짖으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또 제자들의 요청도 있고 그러니까 마지못해서 그냥 하시는 말씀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 자녀들로 하여금 먼저 배부르게 하고 뭐 이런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개라고 표현했습니다. 개. 이방인들에 대해서 개라고 표현했어요. 여러분, 한 말씀도 없다가 하신다는 말씀이 이렇게 정말 자존심 긁어내는 그런 표현을 우리 주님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주님께 아주 지혜롭게 대답을 합니다. 옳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자녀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라기라도 먹지 않습니까? 놀라운 그런 대답을 했습니다. 주여, 옳습니다. 근데 여기 주여라고 하는 이 단어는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주권과 주님의 그 왕됨을 인정하는 그런 표현의 주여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엔 다윗의 자손 예수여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요. 유대인들이 쓰는 메시아 예수여라고 하는 표현을 이 여인도 쓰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주여라고 그렇게 부르는 것 보면 주님이 하신 말씀이 옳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주님이 그렇게 아주 자존심 상하는 얘기를 하고 아주 심각한 상황으로 몰고 갈 때 그 모든 행동과 말씀에 대해서 이 여인은 먼저 옳습니다. 주님 옳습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것이 다 옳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사실입니다. 그렇게 긍정하며 주님께 다가선 겁니다.
그러면서 부스러기라도 베풀어 주셔서 그 부스러기라도 베풀어 주시면 내 딸은 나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이 여인이 그 심각하게 막 자존심 상하는 얘기를 할지라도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었던 게 주님이 정말 주님인 것을 그렇게 확신하면서 나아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존심 상하는 얘기를 들었을 때 주여 옳습니다. 주님이 옳습니다. 주님이 하시는 말이라면 그거 다 옳습니다. 라고 그렇게 긍정하며 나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자존심 내세우지 않았어요. 주님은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니까 주님이 어떻게 응답하시든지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든지 그거 다 옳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나는 어미로서 내 사랑하는 딸을 놓칠 수가 없습니다. 이 모습을 내가 볼 수가 없으니 주님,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좀 베풀어서 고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그렇게 주님 앞에 더 다가섰던 겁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아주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네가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네 딸이 나았다. 네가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네 딸이 나았다. 이 말이 뭐예요? 이 말. 우리 주님께서 듣고 싶어하는 그런 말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응답하실 때에는 우리 주님에게 초점을 맞추면서 주님께 한 그 말, 그게 이 응답의 절대 조건인 것을 우리는 여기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백부장이 와서 내 부하를 고쳐달라고 그렇게 요청했을 때 예수님이 가자고 그랬습니다. 고치러 가겠다고. 그랬을 때 나는 사람을 부리는 사람인데 어떻게 주님을 제 집으로 모실 수 있겠습니까? 말씀만 하옵소서 내 부하가 낫겠습니다.
우리 주님이 원하셨던 그 말, 이 이방인 백부장이 한 것을 우리 주님께서 칭찬하시면서 이스라엘의 이만한 믿음을 내가 본 적이 없다 그러면서 그 백부장을 칭찬하고 높이고 있는 것을 우리 또 생각해 볼 때 우리 주님이 원하셨던 이 말, 이 여인이 주님께 뱉어내고야 말았습니다. 주여 옳습니다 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나 개가 되어도 좋습니다. 주님이 어떤 반응을 보이시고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주님은 온 우주 만물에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니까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게 옳습니다. 주님의 주 되심을 인정하는 그 말을 우리 주님이 들으셨어요. 거절의 의사를 밝히다가 그 말을 듣고 우리 주님께서 기꺼이 고쳐주셨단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가 더디게 응답되지 않고 더디게 더디게 그렇게 애간장을 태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 생각처럼 그렇게 응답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는 정말 자존심 상하는 그런 상황으로 내가 막 몰려가는데도 주님은 꿈쩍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그 마음속에는 이것이 주님을 위한 일인데 라고 생각하면서 놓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존심 뭉개지는 한이 있더라도, 아니 욕을 먹어가면서도 그걸 놓지 못합니다. 그리고 주님께 또 엎드립니다. 주님, 이런 상황에 내가 처했습니다. 언제까지 주님 몰라라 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이 하시는 일은 다 옳습니다. 욥의 고백이 그거 아닐까요? 내가 지금은 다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마침내 반드시 나를 정금같이 나오게 해 주실 것을 나는 믿습니다. 지금의 내 생각, 내 생각으로는 뭐라고 내가 분명하게 얘기할 수 없지만 내 마음속에 주님께서 나를 다스리시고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면 반드시 나는 정금같이 나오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모든 상황 나는 뭐라고 제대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섭리는 반드시 나를 위하여 이루어질 것이고 지금도 나를 위하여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외면하지 않으신 것을 나는 알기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게 될 것을 나는 믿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주님의 주 되심을 제대로 인정하는 그런 순종하는 자세, 순종하는 그런 표현, 주여라고 하는 그 한 단어 속에 다 들어가 있는 고백을 놀랍게도 이 이방 여인이 무시당하고 자존심 상하고 그리고 조마조마한 그런 상황에 굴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끝까지 따라다니면서 마침내 주님과 대화를 터뜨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하여 주여 옳습니다. 옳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형편을 헤아려 주옵소서. 우리 주님이 원하셨던 그 말씀을 듣고서 우리 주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여 즉시 그 아이에게서 귀신을 내어 쫓아 버렸습니다. 보십시오. 이 여인이 놀랍게 예수님께 이 대답을 듣고 그냥 집으로 왔습니다. 더 이상 주님을 괴롭히지 않았습니다. 집에 와 보니까 그 아이가 완전하게 나아 있었습니다. 씨름을 하려면 바로 이 씨름을 해야 돼요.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 때문에 그거 붙잡고 그렇게 발버둥 치는 그런 어리석은 기도하지 말고 내가 지금 주님을 이런 상황에서도 인정할 수 있나? 나를 지금 이렇게 몰고 가실지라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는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기도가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기도인 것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다 잡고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기도 한마디 멋지게 우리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아침, 아름다운 날을 시작하면서 그 기도의 놀라운 응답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막 쏟아지는 복된 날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